살다 보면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날도 있지만 온종일 비 내리는 우울한 날도 있어. 또 어떤 날은 안개가 끼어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을 때가 있지. 그 어떤 날에도 함께인 우리. 화창하지 않은 날에도 나를 꼭 안아주겠니? 그러니 그대 부디 외롭지 마라. 1998년 IMF 위기로 대한민국 대부분의 사람들이 힘들게 살아가던 시절, 저는 세상 물정 모르는 철없는 까까머리 중학생 소년이었습니다. 예고도 없이 불쑥 찾아온 힘든 현실 앞에서 참 많은 이들이 울고 또 울었습니다. 그 힘든 시간 속에서 고통과 고난이 가득했던 평범한 사람들의 일상에 웃음과 눈물 그리고 감동을 전해주며 그날들을 버티게 해준 소중한 책이 한 권 있습니다. 오늘처럼 차디찬 바람이 부는 겨울밤, 얼어붙은 그 시절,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었던 바로 그 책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저의 인생에 있어서 어린 시절 저희 감정과 마음을 성숙하게 만드는데 가장 큰 영향을 주었던 박광수 작가님의 광수생각 시리즈입니다. 어떻게 보면 지금의 저를 있게 만든 밑거름 같은 그런 책이었습니다. 광수생각을 처음 접한 건 할아버지가 보시던 조선일보 신문의 한켠에서였습니다. 주인공 신뽀리라는 캐릭터가 우스꽝스럽고 흥미로워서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참 그 시절에는 만화책 한 권도 인터넷도 쉽게 볼 수 없던 그런 시기였거든요. 시간이 지나 99년 방학 무렵에 어렵게 모은 용돈으로 집 앞 서점에서 완본으로 되어 있는 책을 한 권 사들고는 방학 동안 책이 닳도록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. 이 책의 어떤 것이 어린 시절에 저를 그렇게 매료시켰던 걸까요? 이 책에는 성공하는 방법, 인생을 잘 사는 방법, 돈을 버는 방법, 이런 내용이 없는데 말이죠. 아마도 IMF 그 힘든 시절 박광수 작가님 역시 힘든 대한민국을 같이 살아가며 사람들의 애환과 힘듦을 같이 공감하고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는 그 어떤 것을 선물하고 싶었던 것은 아니었을까 싶네요. 참 재미나고 황당한 이야기도 많이 있지만 박광수 작가님의 경험을 기반으로 한 감동적이고 뭉클한 그런 이야기들이 어린 시절의 한 소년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었던 것 같습니다. 시간이 너무도 흘러 그때 가지고 있던 광수생각 시리즈의 전권은 잃어버리고 양장본으로 나온 두 권의 책을 오늘 소개해드립니다.
온라인 서점을 검색해보니 대부분 절판이 되었거나 품절이더군요. 혹시라도 구하실 수 있다면 꼭 한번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광수생각 시리즈의 그나마 최신판인 것은 이렇게 두 권입니다. 2012년에 출간한 광수생각, 오늘 나에게 감사해, 2020년에 마지막으로 출간한 그러니 그대 부디 외롭지 마라 입니다. 두 권 모두 300페이지 정도이며 텍스트보다는 작가님이 직접 그리신 정겨운 그림이 대부분이며 일러스트와 에세이를 같이 감상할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책입니다. 나이를 먹고 이만큼이나 세상을 살았지만 이 책에서 받은 교훈과 인사이트는 아마도 평생 갈 것 같습니다. 힘든 세상 어떠한 위로가 필요하거나 마음이 정말 외롭다면 북클라우드 출판사의 박광수 작가님의 광수생각 추천드립니다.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